외근이나 휴식 시간이 많은 직종은 추가 근무 시간을 월급에 미리 포함시켜서 월급을 주는 포괄임금제 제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포괄임금제로 인해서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근무 시간은 늘고 또 시급은 줄어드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슈10분 체크에서 알아보겠습니다. 헤럴드경제 이승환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먼저 포괄임금제라는 게 어떤 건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우선 포괄임금제라는 것은 근로기준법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법원의 판례에 의해 인정되고 있는 제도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판례에 의하면 포괄임금제란 기본 임금을 미리 산정하지 않은 채 그 야간이나 연장, 휴일 근무, 근로 등의 시간 외 근로에 대한 모든 수당을 합한 금액을 월 급여액이나 일당 급여로 지급하는 임금 지급 계약입니다.
네. 네.
쉽게 말해서 주 40시간에 법정 노동시간을 초과하거나 야간 휴일에 일하는 경우 50%의 가산 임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렇죠. 예.
하지만 사업자와 근로자가 포괄임금제라는 형식의 임금 지급 계약을 맺을 경우에는 가산임금을 붙을 근로까지 포함해 전체 임금을 지급하기로 사전에 약속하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이는 곧 실제 노동시간과 임금 수준이 연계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승환 기자 그런 거죠.
예, 네, 예,
들어갈 때 근로계약 쓰잖아요. 그때 그냥 임금 제도에 대해서 계약하지 않고 그냥 들어가게 되면은 근로기준법에 입각해서 제가 뭐 일요일 날 와서 일한다 그러나 야근을 하면 50% 100% 받는데 포괄임금제로 딱 계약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합니까?
네, 네, 그렇죠.
뭐 얼마 딱 월 얼마 그러는 거예요?
그 예, 예. 기본급에 이제 그 통상임금에 원래 50%를 붙여서 그 시간 외에 근로수당 같은 경우는 지급이 돼야 되는데 포괄임금제로 할 경우는 그 시간 외 근로나 야간 또는 휴일 근무가 한 번에 그냥 한 번에 정해져 있어서 그게 이제 50% 가산 임금이 붙지 않는 걸로 이제
네. 네. 그러니까 월 내가 뭐 요즘 500을 받겠다, 400을 받겠다, 그냥 딱 정해놓고.
예, 정해놓고 근로를 시작을 하기 때문에 예,
그러면 이제 이 기자 해설에 따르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뭐 일요일 날 하면 100%, 야간 하면 50% 이런 거가 안 붙는 거네요, 그냥.
예, 예. 그렇죠. 예, 전혀 그런 게 안 붙고 그냥 한꺼번에 이제 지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오래 일할수록 계산을 해보면 시급으로 계산을 해보면 그게 줄어드는 자기가 받는 시급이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오히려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야간이나 주말에 나와서 일 많이 하면 이 노동 근로자들은 손해네요.
예. 네, 그렇게 되는, 예, 그렇죠.
아, 사업주는 이익이요. 아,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말씀 계속하십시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 장시간 노동을 좀 막자는 취지로 이제 근로기준법이 이렇게 도입이 되고 있는 건데 이런 포괄임금제로 인해서 그런 이제 장시간 노동을 오히려 부추기는 이런 좀 제도가 이제 악행, 관행처럼 좀 되고 있는 실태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노동 근로시간을 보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 2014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1인당 연간 근로시간이 약 2124시간 정도입니다.
네.
이는 OECD 국가 평균에 비교하면은 한 400시간이 좀 많은 정도로 예, 높은 수준.
아, 그래요? 400시간이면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근데 포괄임금제는 일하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좋겠네요. <laughs> 예를 들면은 일요일이나 야근을 안 하는 직종에 있는 사람은 포괄임금제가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 이제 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좀 의견이 엇갈리는데요.
근데 사업주가 그렇게 계약을 안 하려고 그러겠죠.
예. 그렇죠. 예.
<laughs> 그때는 그냥 근로기준법대로 하려고 그럴 테고, 이제 뭐 일요일이나 밤에, 밤을 새벽을 뭐 샌다든가 뭐 그런 사업주는 이제 이 포괄임금제를 좋아하겠네, 선호하겠어요.
사업주가 아무래도 예. 예, 예. 네. 그렇죠. 가산임금이라는 게 이제 사업주한테 좀 경제적인 부담을 줘서 좀 많은 이렇게 장시간 근로를 좀 못하게 하자는 취지였기 때문에 예.
네. 그래서 직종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주로 포괄임금제 적용을 받는 그 직종은 어디가 많습니까?
예. 포괄임금제 적용을 받는 이게 지금 지난해 한국노동연구원의 실태조사에 의하면요.
네. 네.
사무직 일반 근로자에 대한 이제 초과 근로수당의 지급 방식으로 포괄임금제를 채택하고 있는 기업이 41.3%가 일단 나왔고요.
네. 꽤 많네요.
예. 그게 이제 업종별로 보면은 광공업이 57.4%, 그리고
광고요?
광공, 예, 예, 그 광산 이쪽, 예, 예, 광공업이 57.4%고, 예, 예, 건설업 같은 경우가 52.9%로 좀 이렇게 높게 나오는 업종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관공. 아, 예. 아, 그렇군요. 거기는 그렇죠. 아. 그 포괄임금제 받는 그 근로자들, 노동자들은 몇 명이나 돼요?
그게 지금 포괄임금제가 앞서 말했듯이 이제 이게 법적으로 인정되고 있는 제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 노동계 관행이나 어떤 판례에 의해서 이렇게 인정되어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이거를 전체적으로 몇 명이 포괄임금제로 적용받고 있다 이런 그 전체적인 수치를 이제 통계적으로 수치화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실정이고요.
네. 네. 그렇겠네요.
그래서 이제 연구소 같은 경우에서도 특정 표본을 대상으로 한 그런 실태 조사로 어느 정도가 좀 이 정도 수준에서 좀 포괄임금제가 적용되고 있다 이렇게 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정확한 수치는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입사할 때 근로계약을 맺을 때 포괄임금제로 하자 그래서 좀 더 많이 준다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예. 그렇게 보일 수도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혹해서 이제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보니까 이건 뭐 주말도 없고 밤도 없이 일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은 이 사업주하고 거기서 일하는 근로자하고 갈등도 생길 수 있고 분쟁도 생길 수 있고 그럴 것 같은데요.
예. 사업주와 이제 노조 간의 이제 임금 협상 같은 경우에서 이 포괄임금제가 솔직히 말해서 갈등의 포인트인 게 사실입니다.
네.
그 법적으로 명확히 이제 정의된 제도가 아니기 때문에 포괄임금제를 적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포괄임금제가 맞는지 아닌지에서부터 양측이 서로 의견이 엇갈리면서 좀 갈등이 많은데요.
네.
이 공짜 야근이라는 말도 있듯이 포괄임금제를 편법적으로 적용하고 있는 사업장에서는 근로자들이 노동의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이제 법적인 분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예.
IT 업계가 이 포괄임금제가 많다 그러던데요.
예, 예.
그죠? 거의 나를 밥 먹듯이니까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유명한 말도 있듯이 그 구로동 오징어배 그리고 뭐 판교의 등대라는 말도 있듯이 이런 굉장히 늦은 시간에도 장시간 근로를 하고 있는 이 IT 업계의 그 근로 안 좋은 근로 환경에 빗댄 이런 별칭들인데요.
네. 네.
특히 게임 업계는 이제 신규 게임이 출시되면은 뭐 며칠씩 이제 밤새서 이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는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 놓여 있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한국노동안전보건연구소가 실시한 게임산업 종사자 환경노동 실태 설문조사를 보면요.
네.
예, 포괄임금제가 만연한 그 IT 업종의 경우 주 52시간 이상 근무한다고 답한 사람이 20%를 넘었고요. 이렇게 정부도 이 같은 지금 이런 문제점에 좀 공감대를 형성해서 지난 3월부터는 이런 게임 업계나 IT 업종에 대한 근로실태 조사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예.
아까 법원의 판례에 따라서 포괄임금을 이렇게 지급하고 근로계약을 맺는다 그랬는데, 이 법적으로 따지면은 이거는 법률 위반 아닙니까?
네.
예를 들면 소송이나 걸고 그러면 어떻게 봅니까?
그렇죠. 예, 이게 뭐 이제 포괄임금제라는 것이 이제 근로기준법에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불법이라고 바로 말할 수는 없고, 이제 이런 갈등이 형성이 되면은 이제 보통 근로자 측에서 이제 소송을 제기를 해갖고 법원의 판결을 받아야지만 이게 불법성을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그래서 법원에서는 최근 이제 그 단순 노무나 이렇게 근로시간을 딱 산정하기 어려운 그런 일정하지 않은 근로시간을 갖고 있는 그 직종을 제외하고 근로시간 산정이 비교적 쉬운 이런 업종에서 그 포괄임금제 형식의 임금 지급 계약을 맺을 경우에는 불법으로 인정하는 추세로 쭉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이제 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네, 예.
네. 그 다른 나라는 어떤 이런 포괄임금제도 사례가 있습니까?
다른 나라 경우는 좀 찾기가 어렵고요.
네.
이게 포괄임금제는 일단 우리나라에서 편법적인 좀 관행으로 자리 잡힌 제도입니다.
아, 그래요.
예, 좀 유래를 굳이 따져보자고 하면은 미국의 그 연봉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를 좀 변형해서 근로기준법의 각 그 근로의 수당들을 이렇게 포함해서 변형된 어떤 한 근로계약으로 이렇게 관행처럼 좀 근로자와 사업주가 맺고 있는 그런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적용되고 있는 포괄임금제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참조하거나 참고할 만한 해외 그런 사례를 딱히 굳이 찾아보기가 좀 힘든 실정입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찾을 수 있겠군요.
예, 대한민국에서 찾아야 됩니다.
<laughs> 외국에서 사례를 이용하겠습니다.
예, 예, 예.
좀 부끄러운 일이네요. 그죠? 자, 정부의 대책은 없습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근로기준법 무력화에 악용되거나 그러는 이 포괄임금제를 법으로 제한하는 그런 일단 방법이 그냥 가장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가장 폭넓게 좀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네.
2013년에 지난 이제 국회 때 이제 심상정 정의당 의원이 그 포괄임금제를 금지하는 그 근로기준법 개정안을 냈는데 이게 이제 통과를 못하고 19대 국회 임기가 만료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폐기가 됐고요.
네. 아, 그래요?
하지만 이런 문제가 계속 있기 때문에 이번 20대 국회에서도 그 사실상 조금 이제 굉장히 많은 법안들이 좀 발의가 됐는데 그 사실상 이제 포괄임금제를 적용하지 못하게 금지하도록 하는 그런 근로기준법 개정안이 많이 발의돼 갖고 아직 이제 심사를 좀 기다리고 있는 계류 중인 상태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그럼 좀 뭐, 새 정부가 탄생했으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신경을 좀 많이 쓰겠네요, 아무래도.
예.
이승환 기자 보시기에는 좀 대책이 어떤 게 마련돼야 된다고 보십니까?
일단 그 전문가들 이제 포괄임금제를 조금 많이 이제 연구하거나 그쪽 그런 전문가들을 보면은 그 근로 형태와 업무의 성격 등을 이유를 들어서 좀 이제 포괄임금제의 적용 및 불법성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의견들이 좀 많이 분분합니다.
네.
예.
아무래도 기업 입장에 봤을 때는 너무 초과된 임금이 나갈 수밖에 없으니까 근로 형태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런 걸 하자 뭐 그러한 명분을 제시하겠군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어떤 이제 사회적인 합의를 도출할 수 있는 그런 공론의 장이 좀 열려야 될 것 같고요.
예. 네.
포괄임금제에 대한 관심이 좀 높아지고 문제성도 좀 많이 알려져야 되는 게 일단 좀 필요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좀 가장 시급한 것이 구체적인 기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미 관행처럼 광범위하게 우리 사회에 이제 좀 자리 잡고 있는 이런 포괄임금제의 정의를 법적으로 좀 명확하게 내리는 것이 시급한데요. 이후 이런 법적인 기준이 세워지면은 이런 불법적인 임금 지급 계약에 대한 대해서는 엄격하게 규제하는 그런 이제 절차를 계속 밟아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헤럴드경제 이승환 기자였습니다.